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족집게 백선. 자, 이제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네요. 여러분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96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 신고사항이 아닌 것 했는데 요거는 직접 이렇게 안 나오더라도 여러분들이 취지만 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취지를. 즉 개업공개사 인적사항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요거 하나만 정답인데요. 자, 이걸 왜 출제했냐면 하면 실제 시험에서 토지거래 허가신청서에 기재되어야 할 사항이 아닌 것 해가지고 답이 개업공개사 인적사항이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신청도 거래 당사자가 해야 됩니다. 개업공개사가 허가신청하는 게 아니고요. 마찬가지로 주택임대차 신고도 거래 당사자가 해야 되고요. 다만 국가 등이 일반 당사자면 국가 등이 해야 되지만 개업공개사는 주택임대차 신고를 할 의무 없기 때문에 개업공개사 인적사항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따라서 1번이 정답이고요. 그러면 뭘 신고해야 되냐? 그냥 한번 참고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시험에 나오진 않았는데 1번 임대차 계약 당사자의 성명, 주소, 주민등록번호, 그 다음에 니은의 임대차 목적물의 소재지, 종류, 임대 면적 등 임대차 목적물 현황, 디귿 보증금 및 월 차임, 리을 계약 체결일 및 계약기간, 미음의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했는지 여부, 이런 것들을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갱신하는 경우만 해당이 되고요. 따라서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개업공개사가 임대차 신고할 의무 없기 때문에 개업공개사 인적사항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97번입니다. 포상금 지급 대상이면서 자진신고하면 과태료 감면받을 수 있는 것은 했는데, 포상금 지급 대상은 우리 암기 프린터 28번에 보면은 포상금 지급 대상이 뭐냐면 거짓 해임 허가, 이렇게 암기를 했습니다. 거짓 해임 허가. 거짓으로 부동산 거래 신고한 경우, 거래하지도 않았는데 거짓으로 부동산 거래 신고한 경우, 해제되지도 않았는데 거짓으로 해제 신고한 경우, 임대차 신고 거짓으로 한 경우, 허가받지 않거나 허가받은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경우 포상금 지급 대상이고요. 그 다음에 자진신고하면 면제 감경 대상이 되는 것은 공인중개사법에는 없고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만 있는데, 우리 암기 프린트 47번에 보면 자진신고해도 면제 감경 대상 아닌 게 6개가 있죠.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 3개가 있습니다. 거래하지도 않았는데 거짓으로 부동산 거래 신고한 경우, 해제되지도 않았는데 거짓으로 해제 신고한 경우, 그 다음에 거래 대금 지급증명자료 제출하지 않는 경우 3가지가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요. 그 다음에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3개가 있는데 30일 이내 부동산 거래 신고하지 않는 경우, 30일 이내 해제 신고하지 않는 경우, 거래 대금 지급증명자료 외의 자료 제출하지 않는 경우, 요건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인데 자진신고해도 면제 감경 대상 아닙니다. 자, 그래서 기역을 보겠습니다. 거짓으로 신고하면 포상금 지급 대상 맞고요. 자진신고하면 면제 감경 대상에도 해당이 되네요. 그래서 기역만 옳은 내용입니다. 감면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니은은 계약 체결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짓으로 부동산 거래 신고한 경우, 디귿에 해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짓으로 해제 신고하는 경우는 포상금 지급 대상인데 요건 자진신고해도 면제 감경 대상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주택임대차 신고 거짓으로 하면 요것은 포상금 지급 대상이고 자진신고하면 면제 감경 대상에도 해당이 되네요. 리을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음에 허가 또는 변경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계약을 체결한 자, 거짓 부정하는 방법으로 허가를 받은 자, 이건 포상금 지급 대상에는 해당되는데 과태료가 아니고 징역 벌금이기 때문에 자진신고해도 면제 감경 안 됩니다. 과태료만 자진신고하면 면제 감경 대상이 되죠. 그래서 요건 X고요. 그 다음에 허가받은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경우 포상금 지급 대상이지만 요거는 과태료가 아니라 이행강제금이니까 자진신고 대상 아닙니다. 그래서 자진신고하면 면제 감경 대상에도 해당되고 포상금 지급 대상에도 해당되는 것은 기역, 리을 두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98번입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틀린 것입니다. 1번 부동산 거래계약을 신고하려는 자 중 매수인 외의 자가 자금조달 입주계획서를 제출하는 경우 매수인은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를 하려는 자에게는 25일 이내에 제공을 해야 됩니다. 신고하려는 자가 누굽니까? 신고하려는 자가 중개거래라면 개업공개사가 되겠죠. 그럼 개업공개사가 25일 이내에 받아가지고 30일 이내에 부동산 거래 신고할 때 입력을 하면 되거든요. 자금조달 계획 등을. 자, 그래서 1번이 틀렸습니다. 25일이고요. 신고하려는 자에게 제공을 할 때는 25일입니다. 신고하려는 자, 이게 중요하죠. 신고관청에 직접 제출하려면 30일 이내에 제출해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거래가격 중 분양가격 및 선택 품목은 거래 당사자 일방이 단독으로 변경신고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계약서 사본 등 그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첨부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방문신고만 가능하고 전자문서 안됩니다. 3번도 거래 당사자의 주소, 전화번호, 휴대전화번호 정정 신청하는 경우 해당 거래 당사자 일방이 단독으로 서명 또는 날인하여 정정 신청할 수 있기 때문에 담당 공무원이 사실 여부를 확인해야 되므로 전자문서는 안됩니다. 4번 부동산 등의 면적 변경 없는 상태에서 가격이 변경되는 경우에는 거래계약서 사본 등을 제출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방문신고만 가능하고 전자문서는 안됩니다. 5번 거래 당사자 중 일방이 신고를 거부하는 경우에는 단독으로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하려는 거부하여 단독으로 신고하려는 자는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서에 단독으로 서명 또는 날인한 후 계약서 사본과 단독 신고 사유서를 제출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전자문서는 안되고 방문신고만 가능합니다. 다음은 99번입니다. 분묘기지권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2001년 1월 13일 당시 아직 20년의 시효기간이 경과되지 아니한 분묘의 경우에는 법적 규범의 효력을 상실한 분묘기지권의 시효취득에 관한 종전관습을 가지고 분묘기지권의 시효취득을 주장할 수 없다 했는데 판례는 주장할 수 있답니다. 즉 1995년도에 설치했는데 2020년을 기준으로 본다면 20년 넘었죠. 장사 등에 관한 법률 시행 당시에는 20년 지나지 않았지만 그래서 이걸 판례는 이런 경우는 시효취득 인정된다는 게 판례의 입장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시효취득을 한 경우 분묘기지권이 성립한 때부터 또는 점유하는 기간 동안 지료를 지급할 의무가 있는 게 아니라 청구한 때부터 지급해야 된다. 청구한 때부터. 청구한 때부터. 시효취득의 경우에는 청구한 때부터 지급을 해야 되고요. 자기 땅에 묘가 있다가 경매로 낙찰받았으면 낙찰받은 사람은 분묘기지권이 성립한 때부터 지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시효취득의 경우 청구한 때부터 지급한다는 게 판례입니다. 3번 새로운 분묘를 신설할 권능은 분묘기지권에 인정되지 않습니다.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거 전부 다 지금 1번, 2번, 3번 점유하는 기간 동안이 아니라 청구한 때부터 다 틀렸네요. 자, 그 다음에 4번 사성 무덤 뒤에 반달형으로 둔덕을 쌓아둔 경우 반드시 그 사성까지 분묘기지권의 효력이 미치는 것은 아니다. 미칠 수도 있고 안 미칠 수도 있다. 사회통념상 판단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5번 분묘기지권의 존속기간에 관하여는 민법의 지상권에 관한 규정을 따르는 게 아니라 영구무한이 존속된다. 지상권은 최단기 존속기간이 견고한 건물 30년, 목조건물 15년, 공작물 5년이죠. 그럼 이 분묘는 특수공작물입니다. 그러면 5년이어야 하는데 민법의 법리를 따른다면 판례는 그게 아니라 영구무한이 존속되어야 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4번은 반드시 미치는 것은 아니다. 이 말은 미칠 수도 있고 안 미칠 수도 있고 분묘기지권의 범위는 사회통념상 개별 분묘를 보고 판단해야 된다는 게 판례의 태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틀린 것은 했는데 1번 외국인 등이 건축물 신축, 증축, 개축, 재축, 계약 이외의 원인으로 취득을 하면 6월 이내에 신고해야 됩니다. 6월 이내에 신고 안 하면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예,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경매도 마찬가지죠. 취득한 날로부터 6월 이내에. 상속받은 경우도 마찬가지 6월 이내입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계약 체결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짓으로 부동산 거래 신고하면 3천만 원. 계약을 했는데 거짓 신고하면 5% 이하 과태료죠. 자, 그 다음에 4번 해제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짓으로 해제 신고하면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 해제되었는데 30일 이내 해제 신고 안 하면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5번 투기과열지구 또는 조정대상지역이 아닌 비규제지역의 경우 6억 초과가 아니라 이상입니다. 6억 이상. 6억 이상 주택거래 신고 시에만 주택취득자금조달 입주계획서를 제공해야 된다. 이때 주택은 건축법상 주택이라고 우리 시행령에 나와 있습니다. 건축법상 주택 중에서도 단독주택에서는 단다다공인데 공관 제외하고요. 공동주택은 기숙사 제외합니다. 아파트 연립 다세대, 단독 다중 다가구인 경우에만 주택자금조달계획 제출하고 생활형 숙박시설이나 오피스텔은 자금조달계획은 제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택임대차 신고할 때 주택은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주택이라고 했죠. 예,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규제지역의 경우에는 즉 조정대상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면 금액과 상관없이 자금조달 계획을 제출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법인의 경우 지역과 금액과 상관없이 자금조달 계획 제출해야 됩니다. 비규제지역에서 개인의 경우 6억 이상인 경우 자금조달 계획 제출해야 되고요. 증빙자료의 경우는 개인이든 법인이든 모두 투기과열지구만 증빙자료 제출한다는 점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토지취득 자금조달 계획도 있는데 토지취득 자금조달 계획, 토지도 이제 수도권, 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는 1억 이상, 그 외의 지역은 6억 이상인 경우 토지취득 자금조달 계획 제출해야 됩니다. 그리고 수도권, 광역시, 세종시의 경우에는 지분거래면 금액과 상관없이 토지취득 자금조달 계획을 제출해야 됩니다. 그 외의 지역은 지분거래든 지분거래가 아니든 모두 6억 이상이면 토지취득 자금조달 계획 제출해야 됩니다. 건축법상 사용 승인받은 건축물이 있는 토지는 제외합니다. 쉽게 말하면 나대지인 경우 토지취득 자금조달 계획을 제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토지하고 주택이 투자 가치가 있다는 것을 방정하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해서 족집게 백선 해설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애쓰셨고요. 시험장에 들어가셔서 2차 시험 끝날 때까지 최선을 다하시고 긴장을 놓으시면 안 됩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면 분명 시험 보는 날 가슴 벅찬 희열을 느낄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합격하시더라도 계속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계속 구독 유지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현업에서 필요한 자료도 계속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제 족집게 백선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꼭 합격하세요. 화이팅!